이천이십삼 년 사월 삼십일 한 맵이 verify 되었습니다. 이름은 Solar Flare. 이 나써 맵은 참신하고 좋은 디자인, 좋은 노래, 싱크 기반 중력 반전이 적은 좋은 낌플을 가지고 있어서 호평과 관심을 받았지만 사실 그 속에 무려 팔십구 개의 프퍼펙을 가지고 있었고 그 살벌한 난이도에 따라 이십일 위에 배치되었습니다. 헌데 이상한 점이 있었습니다. verifier인 스위보그가 무려 삼십오에서 오십오 위, 본인 생각에는 칠십오에서 팔십이라고 평가했던 겁니다. 참고로 이때 삼십오 위는 띵스, 오십오 위는 다이, 칠십오 위는 시그마, 팔십오 위는 아키라였습니다. 간단히 말해서 이텐 중위권에서 중상위권, 본인 생각으로는 레거시권이라는 충격적인 평가를 한 겁니다. 하지만 이 맵은 그런 평가와 달리 이십 위권에 있었으며 삼십 위권으로 추락하기 직전 오히려 순위가 열 계단 상승하면서 이십 위권을 유지했습니다. 근데 고평 얘기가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솔플로 점프를 해내는 유저도 꾸준히 등장했고 고수 유저들이 적은 어템으로 깨거나 크게 고생하지 않고 클리어하며 고평이란 여론이 생기기 시작한 겁니다. 결국 이 맵은 더 할루시네이션 밑으로 떨어져 나섭의 이 위 자리를 뺏기는 것은 물론 컴버스천 밑까지 순위가 떨어졌고 시간이 지나 맵이 나온 지 이 년이 넘은 현재 드디어 삼십 위권 삼십일 위가 되었습니다. 헌데 의문이 들 수밖에 없습니다. 이런 압도적인 프퍼펙 수를 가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대체 왜 verifier에게 그런 엄청난 저평을 받았고 이후에는 고평이란 얘기를 들으면서 삼십 위권으로 추락했는지 말입니다. 도무지 감이 잡히지 않는 이 맵의 난이도. 그래서 지금부터 제가 직접 알아보려고 합니다. 시작입니다. 여타 다른 나서맵처럼 이 맵도 큐브, 비행, 볼, 웨이브로 진행됩니다. 이 첫 큐브는 무려 여섯 개의 프퍼펙을 가지고 있지만 대부분 공점 프퍼펙이라서 그렇게 어렵진 않으며 오히려 이런 걸치기 플레이, 가시사이 점프가 타이밍이 애매하니 곤란합니다. 이런 꾹 누르고 있어야 하는 겜플도 있고요. 딱 적당히 어려운 나서맵의 첫 큐브 그 자체입니다. 다음은 비행입니다. 비행은 많이 좁습니다. 특별한 요소 없이 그 좁은 간격이 난이도를 결정합니다. 비행을 하다가 볼 칼타를 하며 자연스럽게 볼 파트로 넘어갑니다. 볼도 마찬가지로 프퍼펙이 섞여 있지만 타이밍이 단순하고 다른 칼타들에 비해 특별히 체감되지 않습니다. 마지막으로 점프 프퍼펙, 공점 화면, 드랍입니다. 솔플은 지금부터가 진짜 시작입니다. 빠르고 타이트한데 프퍼펙도 떡칠된 지옥이 시작됩니다. 일단 웨이브의 첫 구간입니다. 이 구간은 프퍼펙이 아홉 개지만 클릭 타이밍도 크게 타이트하지 않고 프퍼펙이 연속되는 것도 적어서 비교적 괜찮은 구간입니다. 하지만 다음 웨이브 구간 사십에서 사십칠은 반대로 이 맵의 hardest입니다. 일단 프퍼펙이 따다다단 사 연속 프퍼펙을 포함해 열한 개입니다.
하지만 제일 큰 문제는 블럭과 톱니가 어지럽게 섞여 동선이 비직관적이고 이로 인해 클릭 패턴도 난해합니다. 무엇보다 톱니는 hitbox가 동그랗고 보이는 것과 hitbox의 차이가 있는 톱니도 있는 등 부조리를 일으키고 있었습니다. 이렇게 넓은 간격 뒤에 급히 좁아지는 것도 어렵게 만드는 요소였습니다. 다음 구간은 밑에 투명 블럭이 깔려서 편하게 시작합니다. 그렇다고 쉽진 않습니다. 첫 웨이브와 비슷하게 프퍼펙이 많으며 타이트합니다. 이런 웨이브를 하다보면 마당 쓸기 플레이를 하는데 놀랍게도 이 마당 쓸기에 프퍼펙이 섞여 있습니다. 이후 미니 웨이브로 이어지는데 동선은 제일 깔끔하지만 언제나처럼 간격이 좁고 프퍼펙이 많으니 죽기 쉬워서 조심해야 합니다. 듀얼 웨이브입니다. 같은 크기, 다른 크기, 같은 크기, 다른 크기, 같은 크기 연타하고 같은 크기 해주면 됩니다. 싱크 기반으로 설계되어 있고 크기가 서로 다른 구간도 그것을 통해서 비대칭 듀얼을 시켜 동선을 꼬이게 하는 등의 플레이는 없어 프퍼펙도 많고 좀 운빨 느낌이 강하지만 비교적 괜찮은 파트입니다. 다시 일반 웨이브로 돌아옵니다. 이 웨이브는 이전 웨이브들과 특별히 다른 점도 없고 오히려 동선이 깔끔하고 편해서 좋은 편이지만 길었던 웨이브 파트 중 마지막 파트이므로 긴장감, 피로도 때문에 떨리고 집중력을 잃기 쉬운 파트입니다. 그리고 말만 편해서 괜찮다고 하지만 프퍼펙 열일곱 개로 전혀 쉬운 구간이 아니라는 점도 알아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웨이브 연타를 해주면 막파트입니다. 가장 쉬운 파트로 싱크 기반 공점 칼타만 해주면 됩니다. 다만 이 공점은 프퍼펙이니 주의하세요. 이렇게 프렉 완주에 성공했습니다. 어템은 천이백일, 시간은 약 이십삼 분이 소요되었습니다. 총평을 하자면 예상한 그대로 어려웠습니다. 나써맵답게 역시 웨이브의 난이도가 매우 살벌하며 그 살벌한 난이도는 프퍼펙 개수로 증명되고 있었습니다. 이 맵은 총 팔십구 개, 그중 웨이브에 무려 칠십칠 개의 프퍼펙이 있으며 듀얼 웨이브의 시작 이십 퍼센트를 전후로 나눴을 때 삼십오에서 육십 구간에 서른여섯 개, 육십에서 구십삼 구간에 마흔한 개의 프퍼펙이 있습니다. 참 골고루 많이 존재하죠. 심지어 이, 이 맵은 짧은 편입니다. 초당 프퍼펙은 말할 필요도 없죠. 거기다가 프퍼펙이 아닌 것도 당연하게 간격이 좁고 그로 인해 타이밍이 빡셉니다. 타이트하게 나오는 프퍼펙. 프퍼펙만 아니지 좁은 간격의 빡센 클릭들이 정말 쉴 새 없이 빠른 주기로 나온다는 뜻입니다. 아무리 프퍼펙이 많아도 텀을 주고 나오면 괜찮은데 무슨 누르고 떼는 것 전부 프퍼펙인 식의 그런 연속 프퍼펙, 제가 코우이오에서 그렇게나 힘들다고 했던 연속 프퍼펙이 무수하게 나오니까 그게 특히 힘들었던 것 같습니다. 심지어 그게 후반까지도 이어진다는 점이 제일 무서운 것 같습니다.
하지만 무엇보다도 제일 끔찍한 점은 실전과 관련되어 있습니다. 바로 이런 개빡센 웨이브를 하기 위해선 수도 없이 free drop을 뚫어야 한다는 점입니다. 나써 맵들의 공통된 문제점이기도 하죠. drop wave의 난이도가 정말 강하게 몰빵되어 있고, 그래서 깨기 위해선 그 웨이브를 계속 가줘야 하는데 맵의 삼십오 퍼센트나 될 정도로 긴데 프퍼펙 열한 개에 칼타와 좁은 간격 투성이인 free drop이 앞에서 막고 있다는 겁니다. 실제로 솔플에서 고생하거나 포기한 사람들은 대부분 free drop에서 계속 막힌 게 주요 원인이 되었더라고요. 하지만 이런 살벌하지만 매번 뚫어야 하는 끔찍한 free drop, 프퍼펙 투성이의 타이트한 drop wave를 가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 맵이 가지고 있는 긍정적인 요소가 있는데 바로 겜플과 컨시해지는 속도입니다. 먼저 방해 요소가 많지 않습니다. 중력반전이 마당쓸기 파트 전후에 딱 두 개 존재하는 것이 전부입니다. 그리고 여타 나써 맵과 달리 블럭이 밝은색 계열이라서 동선이 잘 보이는 편입니다. 다만 우리가 플레이하는 동선과 디자인으로 생긴 템이 구분이 쉽지 않아 조금 헷갈리고, 일반적인 웨이브 배치와는 좀 차이가 있어서 조금 헷갈리긴 하지만 비교적 동선을 파악하기 쉬운 편에 속하는 것은 사실입니다. 마지막으로 싱크 기반에다가 중간에 투명 블럭으로 보정이 들어가 있는 것도 겜플을 좋게 만들고 컨시해지기 좋게 만드는 요소입니다. 최종적으로 솔플은 방해 요소가 적고 싱크 기반의 동선도 적당히 직관적인 좋은 겜플을 가졌지만 프퍼펙, 좁은 간격, 칼타 등 어려운 요소로 떡칠되어 있는 하기 좋은, 허나 깨기엔 너무 어려운 잘 만든 상위권 맵인 것 같습니다. 이상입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